안녕하세요. 법선생티비 허윤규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상속 분쟁 중에서 상속재산분할협의서를 위조하는 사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가끔 드라마에서 그 서류를 위조해서 재산을 가로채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러한 사례는 실제에서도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그 상속이 일어나고 어떤 형제가 공평하게 그 지분대로 상속 등기를 하겠다면서 어, 형제들의 그 인감 도장이나 인감 증명서를 어, 교부해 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고요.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인감 도장이나 증명서를 교부한 후에 뭐 몇 개월이 지나가지고 뭐 등기부를 확인해 봤는데 그 등기부에 그 약속대로 그 지분 등기가 되어 있지 않고 어, 그 인감 도장을 가져간 그 형제들의 단독 등기로 되어 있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자료 화면에 이제 나가고 있을 텐데요. 그 상속 등기를 할 때 지분 등기를 하는 경우와 그 협의 분할에 의해서 단독 등기를 하는 경우 비교해서 좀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그 공평하게 법정 상속분대로 지분 등기를 신청할 때는 어 일단 단독 신청이 가능하고요. 어 필요한 서류도 가족관계 증명서와 같은 신분 자료만 필요한 것이지 인감도장이나 증명서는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그 법정 상속분대로 등기하지 않고 그 특정 상속인의 단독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공동상속인 전원에 인감도장이 날인되고 인감증명서가 첨부된 상속재산분할협의서가 첨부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생각해 보시면은 지분 등기 공평하게 하겠다고 하면서 인감이나 인감도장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이치에 맞지 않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사실을 일반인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가 봅니다. 그래서 그 다른 상속인들한테 속아서 자기의 인감과 인감도장을 교부하고 나중에 이제 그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아무튼 이렇게 형제나 가족에게 속아서 어, 상속권을 침해당한 상속인들은 상속회복 청구 소송이라는 것을 제기해서 어, 단독으로 등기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말소하고 자신의 정당한 상속지분을 이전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상속회복 청구 소송은 가정법원에 청구하는 상속재산 분할 심판과는 달리 모든 공동상속인이 어, 소송에 참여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침해당한 상속인 중 일 인이 또는 일부가 소송을 제기하면 되고 전부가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상속재산분할협의서에 인감도장이 날인되고 인감증명서가 첨부되어 있다면 일단 그 문서는 진정한 문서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다른 형제가 자신을 기망해서, 즉 속여서 인감도장 등을 교부받아 갔다는 사실을 증거에 의해서 엄격히 입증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서의 추정력은 깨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이런 경우 보통 협의 과정에 있었던 당사자 간의 문자나 그리고 녹취 등 확실한 증거가 필요한데요. 그리고 속여서 인감을 받아갔다는 사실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증언해 줄 수 있는 제삼자의 증인이 있으면 더욱 좋고요. 그리고 보다 많은 유족들의 적극적인 진술이 있는 것이 유리하니까요. 가능한 상속권을 침해받은 모든 공동상속인 전원이 소송에 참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속회복 청구 소송을 제기할 때 주의할 점은 소를 제기할 수 있는 제척기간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그 침해를 안 날로부터 삼 년, 상속권의 침해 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십 년 이내에 상속회복 청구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만약에 이 기간을 도과해서 제기하면 법원은 소 자체를 각하하게 되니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아가서 대부분의 그 부동산 소송처럼 판결이 나기 전까지 상속재산이 처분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처분금지 가처분 등 그 보존처분을 함께 청구하시는 것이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도 사문서에 해당하기 때문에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에 허락 없이 인감을 날인한 행위는 일단 형법 이백삼십일 조 그리고 이백삼십사 조에 따른 사문서 위조 및 동행사죄에 해당하고, 이를 이용해서 공정증서 원본인 부동산 등기부에 사실과 다른 등기를 하게 한 경우이기 때문에 형법 이백이십팔 조의 공정증서 원본 등 부실기재죄에도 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속회복을 위한 민사소송을 하심에 있어서 이처럼 이제 형사범죄가 성립될 수 있다면 형사고소도 함께 고려할 수는 있는데요. 어, 문제는 이제 형제 간에 형사고소를 하는 게 맞느냐 뭐 이런 문제도 있고, 또 섣불리 형사고소를 했다가 무혐의가 되면 그 형사 그 소송의 결과가 민사소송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형사고소는 조금, 음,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 상속재산 분할 협의도 무효 사유가 있거나 사기 강박 사유가 있으면 당연히 효력이 없는데요. 어, 문제는 그러한 사기 강박, 즉 기망행위를 입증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사전에 상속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 뭐 형제들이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를 요구한다 하더라도 그러한 인감도장이 어디에 날인되는지, 뭐 협의서에 날인이 된다면 그 협의서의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리고 본인이 직접 기명 날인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어, 이상 법선생티비 허윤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